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이십칠일 성 빈첸시오 드 폴 사제 기념일. 루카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 올라가실 때가 찾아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셨다. 그래서 당신의 앞서 심부름꾼들을 보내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모실 준비를 하려고 길을 떠나 사마리아인들의 한 마을로 들어갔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은 예수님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었기 때문이다. 야고보와 요한 제자가 그것을 보고 주님, 저희가 하늘에서 불을 불러내려 저들을 불살라버리기를 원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하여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사회 구성원들에게는 각기 고유한 활동 영역이 있습니다. 부여받은 권한은 약속된 영역 안에서만 행사되어야 하는데 월권은 그 범위를 넘어서는 경우를 말합니다. 또 권한이 과하게 남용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권한을 행사할 때에는 공동체가 맡겨준 자신의 역할 범위를 명확하게 인식해야 하고 다른 이의 역할을 대신하게 될 때 명시적인 허락을 구해야 합니다. 특별히 위임받은 권한을 행사할 때에는 허가해준 이의 뜻을 거슬러 행하고 있지는 않은지 깨어 성찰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월권과 남용에 따른 폐해와 그에 대한 책임은 허락해준 당사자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스승님의 말씀을 듣고 따릅니다. 그 바탕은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느님의 말씀대로 순명하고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성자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신뢰와 이해를 바탕으로 성부의 뜻을 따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마음을 굳히신 스승님의 뜻을 제자들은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을 홀대하는 사마리아인들에 대한 경고와 그들을 단죄하기 위한 허락을 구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멸망이 아닌 구원을 위한 자기 희생의 신비는 그리스도의 순명에서 시작되었고 우리들의 순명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순명이 면책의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책임 있는 순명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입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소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